안녕하세요, 행복리입니다. 오늘은요, 비트코인 2월 2일 관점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저번 영상에서 82K를 지켜주면, 주봉에서 82K를 지지해주고 지켜주면 다시 반등한다는 시나리오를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주말 동안은 포지션 잡지 말고 관망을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아무래도 주말에는 긴 무빙이 없을 줄 알았는데 주말에 거의 사실상 시즌 종료 하락빔이 나왔습니다. 아마 여기서 웬만한 레버리지 10배 이상 분들은 대부분 다 청산이 났죠. 그러면 앞으로 비트코인이 시즌 종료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네, 제가 봤을 때는 시즌 종료가 맞습니다. 근데 저희처럼 이제 매일같이 비트코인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당분간은 스윙이 아닌 무조건 뭐 5분봉, 15분봉상 단타 자리 나왔을 때만 들어가고 바로 라인 이탈하면 손절하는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고, 웬만하면 매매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주봉이 지금 오늘 영상 찍는 시간이 아침 7시 20분인데 제가 일어나자마자 영상을 찍고 있는데 아침 9시까지 이게 82K 상승을 해서 주봉 마감을 해준다? 그러면 반등을 하겠지만 사실상 지금 8시, 9시 2시간 남은 상태에서는 반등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주봉 갱신이 되면서 저희는 어디까지 열려있죠? 58K, 56K까지 열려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어떻게 보면 또 하나의 매물대인데 이전에 여기까지 찍고 74K를 찍고 반등을 해줬는데 이때랑 지금이랑 사실 그림이 매우 달라요. 이때는 올라가는 도중에 하락해서 다시 상승을 해주는 그림이었다면 상승 추세 안에서 반등이 나와줬는데 지금은 반대로 하락 추세권 안으로 들어온 상태에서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사실 큰 상승을 보기 힘들다. 근데 만약에 비트코인이 인륜적으로 반등을 해준다면 그때 나오셔야 된다. 물려 있으신 분들은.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이후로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무조건 저 레버리지를 사용해야 된다. 레버리지는 최대 5배다. 아무리 많이 잡아도 비트 한정으로 10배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비중도 저비중으로 시드에서 5%에서 10%만 들어가라.
이렇게 말한 이유가 이런 일이 벌어져요, 결국에는. 근데 만약에 자신이 여기에서 들어가서 비중 10%만 내려가서 이렇게 내려갔으면 청산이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1%인데 그럼 레버리지 10배, 5배만 해도 청산이죠. 근데 비중을 자기가 5%에서 10%만 들어갔다면, 아니면 그 이상 들어가도 여기 안에서 중간에 반등 나와줬을 때 잘라줬다면 충분히 복구할 수 있는 시대가 생깁니다. 이게 매매라는 게 참 어려워요. 저도 그러면 행복리님 이번에 돈 버셨나요? 당연히 잃었습니다. 돈 못 벌었습니다. 저도 정확하게는 12,000불 정도 손절을 받고요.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다 털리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다시 복구할 수는 있다. 저도 손절했습니다. 가슴이 아파요, 가슴이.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되게 보수적으로 봐야 되는 구간이고, 일륜적으로 반등이 나오면 무조건 짤먹을 해야 된다. 그러면 다음 매물대는 어디냐? 보시면 주봉상 딱 보이시죠? 여기 구간이 여기 구간. 여기 구간인데 웬만하면 이쪽 59K, 60K 이 사이에서 매수를 하면 좋겠죠. 근데 이게 오히려 만약에 한 번에 쭉 내려주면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한 번에 쭉 내려주면 여기서 매수 받아볼 생각이 있고, 근데 진짜 요렇게 흐른다 그러면 진짜 힘들겠죠. 근데 아마 웬만하면 그냥 흐를 거예요, 웬만하면. 그래서 어쨌든 비트코인 시즌 종료는 맞고요. 이제는 매매를 단타를 노리시는 분들은 매매 수를 최대한 줄이시고, 진짜 웬만한 이제 상승, 일륜적으로 상승하는 구간이 어딜까? 뭐 이런 식으로 거래량 터지면서 쫙 내려오고 이평선이 모였을 때, 뭐 이럴 때 한 번쯤 저점을 이제 손절 잡고 들어가면 나쁘진 않죠. 근데 웬만하면 매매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럼 비트코인이 언제 상승을 할까, 다시 언제쯤이면 오를까? 일단 일봉상 거래량 가중 이평선 100일 이 선이 이렇게 쭉 내려와서 얘가 이렇게 밟고 올라왔을 때는 조금 기대해 볼 만하다, 일봉상. 근데 이게 일봉이 하루에 하나씩 생기잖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거의 최소 한 달 정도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그 전까지는 조금 매우 위험한 상태입니다. 그 전에 올려준다면 차라리 못 먹더라도 빠르게 손절해서 나오는 게 맞습니다. 근데 진짜 이번에는 안타까운 게 원래 주말에는 대부분 횡보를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주말에 거의 쫙 내려왔어요. 주말에 이제 금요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거의 15%. 야, 이거 진짜 15% 하락은 빡세거든요. 특히 주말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일봉상 하나, 여기서 양봉이긴 하지만 사실상 이제 음봉으로 가는 것까지 포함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냥 일주일 내내 하락이 시작됐죠. 정확히 따지면 뭐 이때 고점부터 시작하면 2주 동안 거의 하락이었는데 이게 참 힘듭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매매는 하지 마시고요. 지금 그나마 해야 될 것은 계속 관망하고 무포지션하고 보는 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거래량이 시원하게 터지길 기도하는 거밖에 답이 없다. 터질 거면 시원하게 내려라. 그래야 반등도 시원하게 오니까. 근데 이거 자체가 이제 흐물흐물하게 오면 되게 힘든 과정이 될 거다. 그러면 일단 저희가 지금 모든 국장 빼고 지금 다 내려왔는데 아마 오늘 국장도 왠지 내려갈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 이번에 금이랑 은이 많이 떨어졌는데 사실 많이 떨어져가지고 매수가 마렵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투자 시장이 좋지가 않아서 그냥 못 먹더라도 지켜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엄청 추운데 날씨가 이번 겨울은 되게 춥게 가지 않을까. 그리고 매매하신 분들은, 이제 매매를 시작하신 분들은 한번 손절 라인 잡아보고 매매를 시도를 많이 해서 깨져보세요. 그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댓글 보니까 어떤 걸 쓰시냐, 지표를 어떤 걸 쓰시냐고 이제 질문이 들어왔는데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하자면 이동평균선을 쓰고 있고요. 이게 지수 이동평균선이 있고 그냥 이동평균선이 있어요. 그게 이제 SMA랑 EMA 차이인데 둘 다 써본 결과 똑같습니다. 똑같고 그냥 MA를 쓰셔도 상관없고 EMA를 쓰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제가 그렇게 해서 비교를 해보니까 사실 타점 자체가 그걸로 비교해서 봤을 때는 드라마틱하게 차이가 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편한 거 쓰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요, 둘 다 씁니다. 이게 둘 다 쓴다는 게 뭔 소리예요? 그거 쓰면 헷갈리지 않아요? 지금 보고 있는 거는 그냥 EMA거든요. 근데 핸드폰으로 볼 때는 지수 EMA를 봐요. 저는 핸드폰도 보고 트레이딩 뷰도 보고 이렇게 여러 가지 보는데 둘 다 보는 것도 나쁘지 않긴, 둘 다 막 쓰면 오히려 헷갈릴 때가 있긴 하거든요. 이게 사람마다 매매 방식이 다르다 보니까. 그래서 그냥 EMA를 쓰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가 바라보는 비트코인 관점은 일단 시즌 off가 맞다. 항상 그림이 너무 좋지가 않고 진짜 여기까지 열려있다. 60K대, 50K대까지 열려있다. 여기서 인륜적 반등이 나오는 그림밖에 없거든요. 인륜적 반등이 나오는 그림만. 그래서 그게 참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나와주면 무조건 손절 또는 익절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사실 답이 없어요. 진짜 좀 계속 관망하는 무포지션 단계로 하셔야 되고, 저도 이번에 크게 한 1,500만 원 정도 손실을 봤기 때문에 그냥 이제 돈 좀 빼서 이번 달에는 좀 여행을 다닐까 생각 중입니다. 이번 달엔 좀 월급 없다 생각하고 매매할 생각입니다. 매매할 생각이 없습니다. 어쨌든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조심히 매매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급등하는 코인 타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나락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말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